수내동 자택에서 출발한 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가 투표를 하고 귀가하는 장면이 포착이 됐고, 제가 지금 다른 영상을 소개하려다가 실시간으로 이 영상부터 먼저 짚어보는 겁니다. 예. 투표를 다 했고 다시 수내동 자택으로 돌아간 김혜경 씨인데요. 잠시만요. 현장 정리부터 좀 해야 되겠습니다. 투표를 다 마쳤고 귀가하는 장면만 저희가 봤거든요. 최병묵 의원님.
네.
일...
그러니까 저게 그 사실은 투표를 어디에서 할 것인가는 충분히 예상이 할 수가 있잖아요. 원래는 민주당 측에서 오늘 그 네 시쯤에 투표를 할 것이다 이렇게 예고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투표하는 장면은 지금 촬영이 안 됐고 아마 자택 앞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촬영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 일단 뭐 하여튼 그래도 저 사전투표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사전투표를 했고요.
맞아요.
어 지금 이제 김혜경 씨는 본투표를 마치고 어 또다시 그 귀가한 것으로 보면 이제 또 하나의 포인트는 자 이따가 만약에 대체적인 윤곽이 드러났을 경우에 이제 누가 뭐 당선자로서 유력해지든 간에 그 부인이 나올 것이냐 현장에 이런 것도 굉장히 주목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실시간 화면이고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언제 끊길지 모르고 지금 이 분당 수내동 자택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김혜경 씨가 투표를 마치고요. 대략 그러면 다섯 시쯤 인근 투표를 한 셈인데요. 저희가 귀가하는 영상만 잠시 만나봤습니다. 이게 사실 전재수 의원님, 김혜경 씨가 본인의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한 이후에 공식 행보가 대략 한 달 정도 만인데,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된다면 당연히 김혜경 씨도 공식 행보에 나서야 될 것이고, 이게 어찌 보면 어, 사전투표를 하지 않고 본투표를 한 것도 여러 의미가 있다, 이런 해석도 나오는데 여당 내부에서는 어떤 시각을 갖고 계십니까?
일단은 굉장히 좀 이제 안타까운 일이죠. 사실은 이제 대선 후보들의 배우자들께서 사실은 이제 선거 공간에서 국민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대통령 선거는 아쉽게도 윤석열 후보의 배우자는 물론이고 어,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까지 국민들 앞에 나서지를 못하는 그런 대통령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이제 안타깝고 아쉽다, 이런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어떻든 대통령 선거가 끝이 나게 되면 어, 김건희 씨든 김혜경 씨든 어떻든 이제 대한민국의 퍼스트 레이디로서 이제 역할을 해야 되는데, 고부 고로한 역할을 할 때 선거 과정 중에서 불거졌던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국민들께 한 번 더 좀 소상하게 설명하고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를 들면은 어, 김, 김혜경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과잉, 과잉 의전 그리고 법카 문제가 있었고, 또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어, 주가 조작, 또 이제 허위 경력, 허위 경력, 또 수상 실적 부풀리기, 에, 뭐 이런 문제들이 상당히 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두 분 중에 누가 대통령이 되시든 간에 좀 국민들께 좀 소상하게 설명을 드리는 그런 기회는 반드시 있어야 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잠시 화면 설명을 좀 해볼게요. 중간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투표를 하러 가는 장면입니까? 아니면 귀가하는 장면이 포착이 된 겁니까? 아, 이건 아직 확인이 안 되는군요. <laughs> 예, 확인이 되는 대로 바로 말씀을 드릴 테고요. 일단 아, 자택에 나서서 어, 언론사 카메라에 포착된 거는 거의 대국민 사과 이후 한 달만 정도 될 겁니다. 김혜경 씨 뒷모습도 나왔고 조금 전에 실시간 영상으로 수내동 자택으로 다시 들어가는 투표를 마치고 어, 왜냐하면 기존에 좀 알려지기로는 김혜경 씨가 대략 오후 네 시쯤에 어, 자택 인근에서 투표를 할 것이다, 수내동 투표소를 방문할 것이다라고 했었는데 그것보다 조금 늦었던 듯합니다. 지금 다섯 시 반이고 조금 전에 실시간으로 다시 투표를 마치고 귀가하는 모습까지 포착이 됐습니다. 조순희 의원님께도 질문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 왜냐하면 김건희 씨는 사전 투표를 했고 물론 또 윤석열 후보 같이 하지 않았고요.
네.
김혜경 씨도 마찬가지로 어, 남편이 이재명 후보는 사전 투표를 했는데 그렇지 않았고요. 이게 사실 역대 대선 가운데도 전례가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란 자리의 무게를 우리에게 가늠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이란 자리는 공직의 어떤 정점에 있기 때문에 본인은 뿐만 아니라 배우자 그리고 가족에 대해서 한치도 의혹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 점을 이번 대선에서 여실히 깨우쳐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예.
이 김혜경 씨 같은 경우는 특히 그 남편이 경기도지사 시절에 경기도민의 세금으로 쇠고기 사 먹고 초밥 사 먹고 이런 어떤 뚜렷한 정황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그 공직 윤리 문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세금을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 이런 것까지 겹쳐 있기 때문에 대선이 지나더라도 이것은 분명하게 의혹이 규명돼야 된다.
예.
대단히 구체적이거든요. 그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도 의혹이 규명이 돼야 되겠습니다만 제가 국민의힘에 있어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아니에요. 첫 번째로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같은 경우에는 어, 결혼 전의 일과 결혼 이후의 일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딱 명확하게 구분은 안 됩니다. 물론 잘못이 있다면은 이것은 명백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이 수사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다. 아, 이 점을 좀 말씀드리고요. 또 어떤 경력이라든지 수상 실적에 부풀리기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분명하게 다시 한 번 더 어, 그 사과를 구하는 그런 절차가 필요하고 또 윤석열 후보 역시 이 점에 있어서는 분명한 입장을 그렇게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의혹이 밝혀지면, 사실로 밝혀지면 저희는 전혀 숨길 의도는 없습니다만 지금까지 어떤 그 여당의 공세가 좀 지나쳤다. 이런 문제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지금 조금 전에 다시 귀가하는 투표를 마치고 돌아가는 김혜경 씨의 모습도 만나봤는데 옆에 뭐 지지자들에게 간단하게 목례를 하는 모습도 저렇게 있고요. 그 옆에 이제 수행원들 혹은 관계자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알려지기로는 김혜경 씨가 수내동 자택에 있다가 그랬다가 이제 투표를 한 게 한 게 아니고요. 일단 모처 어, 어딘가에서 머물고 있다가 본투표니까 이제 집 근처에서 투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내동 투표소를 찾은 것으로 지금까지는 알려지고 있는데 정확한 사실관계가 들어온 대로 저희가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김혜경 씨가 투표를 마치고 귀가하는 화면까지 실시간으로 만나봤습니다. 전재수, 조수진 두 의원님께 이제 배우자들 얘기를 직접 질문을 드렸고 그 얘기까지 만나봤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주제로 좀 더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 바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좀 전에도 언급을 했었습니다만 역대 선거에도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여야 후보 부인들 마지막 날까지 유세 현장에 등장하지 않았는데요. 김건희 씨는 사전투표를 했고 김혜경 씨는 조금 전 자택 근처 투표소에서 투표를 하고 귀가하는 모습이 현장 카메라에 포착이 됐습니다. 김혜경 씨 특히 지난 대국민 사과 이후 한 달 만에 공식 행보입니다.
공직자의 배우자로서 모든 점에 조심해야 하고 공과 사의 구분을 분명히 해야 했는데 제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제가 져야 할 책임은 마땅히 지겠습니다. 수사와 감사를 통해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어긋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조용히 반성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음, 김혜경 씨의 귀가화면, 투표화면 다시 한번 현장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어, 이렇게 되면 어쨌든 비공개 투표 형식이 된 거네요. 김혜경 씨는 일단 한 달 만에 공식 행보고 어, 남색 재킷을 입고 마스크를 쓴 김혜경 씨가 지지자들에게 간단히 아, 가볍게 목례를 하는 모습도 포착이 됐고요. 한 달 만입니다. 최병묵 의원님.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아마도 그 이런 의혹들이 좀 잠잠해질 시점에 그 등판을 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마 김건희 씨의 등판 문제도 국민의힘에서 좀 검토를 했을 것이고, 그리고 김혜경 씨의 그 등판 문제, 재등판 문제죠. 이것도 검토를 했을 텐데 양쪽에서 서로 아마 상대방을 너무 의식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첫 번째로 그 등판을 하거나 또는 재등판을 했을 경우에는 국민들의 눈길이 바로 그 사람한테 집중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먼저 나오게 되면 이제 언론과 국민들의 관심이 너무 집중되다 보면 그 의외의 변수가 될 수도 있다. 아마 이런 고려를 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만약에 먼저 나왔다면, 응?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 먼저 나왔다면 다른 한쪽도 같이 나왔을 것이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부인들이 그 선거운동을 돕는 그런 정상적인 과정을 밟았을 텐데 어느 한쪽이 안 나오다 보니까 상대방 진영도 계속해서 <laughs> 눈치 보고 있다가 결국 못 나오는 이런 아주 이상한 장면이 연출된 것 아닌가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 누군가는 이걸 혹자는 후보자 부인 실종 사건이라고까지 표현을 할 정도로 좀 안타까운 일이기도 했는데 아까 전 의원님도 그런 말씀을 해주셨죠. 근데 보통 그 일곱 시 삼십 분 출구조사 결과 말고 어, 어, 본인이 이제 당선 선언 이제 승기를 잡았다는 윤곽이 드러나면 배우자들도 함께 하는데 오늘 개표 상황실에 김혜경 씨가 방문할지는 가능성이 좀 낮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저는 뭐 개인적으로 어, 방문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예, 예. 그 왜 그러냐면은 뭐 김혜경 씨든 김건희 씨든 사실은 이제 선거 과정 중에 에, 언론이라든지 또 국민들 앞에 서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이제 사실은 이제 개표가 다 마무리가 돼야 전체 선거 과정이 끝이 나는 것이기 때문에 에, 기존에 이제 공식적으로 등판하지 않는 기조를 이어간다는 측면에서 어, 개표 상황까지 아마 저, 어, 등장하지 않는 것으로 어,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이것은 뭐 김건희 씨도 마찬가지고 어, 김혜경 씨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방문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현장 화면이 새롭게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이게 순서가 바뀌었네요. 어, 투표를 하고 들어가는 모습도 먼저 화면을 소개해드렸었는데 이 장면이 바로 아, 아마 모처에서 머물던 이재명 후보의 분 김혜경 씨가 저렇게 비닐 장갑을 끼고 어, 투표소의 절차대로 투표를 하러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고 다시 나오는 화면 같이 있습니다.
대략 한 다섯 시쯤으로 추정이 되고요. 사실 이제 언론 카메라들이 집중이 됐었던 건 수내동 자택에서 언제 나와서 아, 대략 네 시쯤에 투표를 할 테니 그 동선을 다 쫓아가야 되겠다라고 염두를 다 기자들이 했었는데 일단 투표하는 화면만, 그러니까 투표소를 방문하는 저 화면이 뒤늦게 공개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뉴스탑텐 진행 중에 투표를 마치고 귀가하는 모습이 먼저 화면에 포착이 돼서 그 부분을 실시간으로 전해드렸고요. 김혜경 씨의 투표 화면도 만나봤습니다. 아까 전재수 의원님께 김혜경 씨의 혹시, 혹시 당선 이후의 등판 시점이랑 오늘 아, 혹시 개표 상황실에 들을지 여부를 여쭤봤었는데 조수진 의원님, 김건희 씨는 어떻습니까?
네. 우선 오늘 이제 새벽 한 시 전후로 해서 당선자 유력 뭐 이런 보도가 나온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거든요.
대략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새벽이기도 하고 어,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당선 유력 이 소식이 확정이 되면은 아마 혼자 개표 상황실에 나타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는 어, 역대 대통령 부인과는 달리 또 다른 어떤 후보 부인과는 달리 일하는 여성이거든요.
예.
그래서 작년쯤에 그 윤석열 후보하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부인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 바이든 부통령, 죄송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부인은 교수라는 직업 여성이거든요.
질 바이든 여사 말씀하신 거죠?
예, 예. 그래서 어떤 퍼스트 레이디로서의 역할을 꼭 해야 될 때만 나타난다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아마 그런 거를 많이 저희가 좀 검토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조 의원님 말씀은 김건희 씨는 뭐 오늘 개표 상황실뿐만 아니라 당분간 당선 신분이 유지되더라도 혹은 뭐 윤석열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에 대해서 청와대 입성하더라도 공식적인 모습을 벌리는데 좀 시일이 걸릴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동석을 해야 된다. 그런 자리에 국한해서 아마 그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예. 글쎄, 워낙 그 이번 대선판에서 배우자들의 의혹, 논란이 거셌기 때문에 이렇게 사전투표를 했고 혹은 본투표를 하는 배우자들의 일거수일투족이 오히려 역설적으로 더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각종 의혹에 휩싸이면서 사실 대국민 사과까지 했던 초유의 선거전 배우자들이었는데요. 과거 화면, 공방들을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법인카드를 가지고서 집에 샌드위치, 뭐 또 뭐 닭백숙이든가요?
에서는 밥.
뭐 초밥 그런 걸 법인카드를 사고 집에서 사용했다고요?
네.
그 말 되겠어요? 그뿐입니까? 삼십 인분씩도 한 거 있다면서요? 아니 집에 기생충이 있냐고 배비승환인가 뭐 하는 사람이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집에 기생충이 사람들이 그 있긴 있었다 하더라고요.
네.
그 옆집에 있었다고 해요.
전통 불교 행사라고는 도저히 볼 수 없는 잔인하고 엽기적이기까지 한 동물학대의 현장입니다. 이날 행사에서 김건희의 이름이 분명하게 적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검사장 윤석열 이렇게 적혀 있는 등입니다. 이들의 이름이 적힌 연등은 일반적인 불교에 등장하는 연등이 아닙니다. 불교보다는 무속에 가깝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예, 여기 계신 전재수 의원님, 조수진 의원님 두 분 다 만약에 각 후보가 당선이 되더라도 바로 배우자가 등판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을 했는데 등판은 등판이고 최병묵 의원님, 의혹이 마무리가 잘 안 됐잖아요.
네.
뭐 법인카드 유용 같은 경우는 아직 경기도가 감사를 하고 있고 도이치모터스는 아직 기소조차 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수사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이거 잠잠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릴 텐데요.
어, 그러니까 일단 이제 오늘 그 투표가 끝나고요. 그 내일 새벽 한 시쯤이나 이제 당선자 윤곽이 드러나게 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게 되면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서 아마 운명도 상당히 갈리지 않겠는가 하는 예상이 일반적으로 많아요.
예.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지금 이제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사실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한 그 검찰의 수사는요, 일 년 넘게 진행이 됐고 이 뭐 주범이나 공범들은 작년 십이월 달에 다 재판에 넘어갔습니다. 김건희 씨에 대해서만 계속 수사한다고 했거든요. 아마 이 부분은 그 대선이 끝나면 그냥 무혐의 처분을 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요. 그, 그다음에 코바나 콘텐츠 후원사 협찬 의혹 부분도 사실 일 년도 훨씬 넘게 지금 재판 중인데, 아, 저 수사 중인데 그 이천십육 년 거 하나만 지금 무혐의 처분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결론도 뭐 대략 지금 검찰 수사 단계에서는 나 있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짐작이 되고요.
예. 예.
반면에 이제 김혜경 씨 경우에는 지금 감사 수사 한꺼번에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죠. 근데 그 진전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는 현재 전혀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그 대선 결과에 따라서 이 감사 수사가 어떤 식으로 매듭이 지어지느냐, 이 문제를 놓고 또 정치권 공방이 한 번 더 거세게 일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김혜경 씨가 투표를 마치고 귀가하는 모습 다시 한번 만나보고 있습니다. 역대 선거 중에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일단 이재명, 윤석열 거대 양당의 두 대선 후보는 각각 따로따로 배우자와 투표를 했습니다. 윤석열, 이재명 두 후보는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는 사전투표를 했고요. 아, 김건희 씨는 사전투표, 배우자와 따로요. 오늘 김혜경 씨가 조금 전에 수내동 인근 자택 투표소에서 투표를 마치고 돌아오는 화면도 실시간으로 만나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잠행 한 달 만에 나홀로 투표를 한 김혜경 씨 속보성으로 만나봤습니다. 배우자 관련 소식들은 여기까지고요.